국무총리 김민석입니다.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세상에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늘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리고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 이 땅을 밟은 지 백사십 년, 그 백사십 년 그리고 광복 팔십 주년의 기념 예배를 드리는 오늘 귀한 예배에 함께 하게 돼서 참 감격스럽습니다. 김종혁 목사님, 이온 목사님, 그리고 특별히 오늘 귀한 장소를 제공해 주신 윤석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일본 교회의 목사님들이 참여해 주셔서 더욱 뜻깊습니다. 민족의 상처가 치유되고 한일 관계가 미래지향적으로 발전되는 또 하나의 귀중한 디딤돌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저는 이 선교사님들과 관련된 책을 종종 읽습니다. 그렇게 젊었다는 것, 또 그렇게 헌신했다는 것, 그러면서 한국 근현대사의 디딤돌을 만드는데 그렇게 귀한 자국과 흔적과 디딤이 되었다는 것을 늘 놀랍게 생각합니다. 동시에 많은 우리 근현대사의 믿음의 선열들이 신앙의 뿌리를 두고 독립운동에 헌신하신 역사도 자주 읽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숭실고등학교라는 미션스쿨을 나왔는데요. 신사참배를 거부하면서 폐교된 적이 있는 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개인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선교의 역사, 또 믿음의 뿌리를 둔 그런 신앙의 역사. 오늘 한국 교회가 그 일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 많은 것들이 심어져서 이제 한국이 새로운 단계로, 대한민국이 새로운 단계로 이제 우뚝 서고 있습니다. 경제도, 문화도, 민주주의도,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도 세계가 주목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. 이제 새로운 더 높은 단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총리를 시작하면서 새벽 총리가 되겠다라는 말씀을 했는데, 사실 거기에 담겨 있는 새벽이라는 말에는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의 많은 분들이 새벽에 일을 시작하기도 하고, 또 저는 각자의 종교에 따라서 각자의 믿음에 따라서 절박하게 기도하시는 많은 분들을 늘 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찬으로서 새벽 기도를 거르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제가 정치를 하고 또 삶의 굴곡을 겪으면서 한 가지 얻은 교훈이 있다면은 하늘과 국민, 하나님과 국민이 가장 두렵고 가장 감사하다, 이런 것을 많이 느꼈고 또 늘 그것을 새기고 있습니다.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, 나라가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 특별히 이 자리에 모이신, 그리고 이 영상을 지켜보시는 많은 국민들, 또 크리스찬 우리 성도들께서 더욱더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을 믿고 바라고 다시 한번 오늘 예배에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